지방을 빼겠다고 무거운 운동기구 앞에서 지쳐버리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부터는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 이 동작 하나면 충분합니다. 중장년 여러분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루틴, 짧지만 강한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몸과 삶이 달라지는 시작점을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일. 이 동작 하나로 뱃살 옆구리살 정조준. 많은 분들이 뱃살과 옆구리살 때문에 고민하시죠. 특히 중년 이후에는 단순히 보기 싫은 문제가 아니라 건강의 적신호가 됩니다. 복부 비만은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까지 불러오는데요. 무심코 늘어난 뱃살이 사실은 지방 폭탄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헬스장 가서 복잡한 운동을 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딱 하나의 동작이면 충분합니다. 이름하여 twist standing crunch. 이 동작은 서 있는 상태에서 팔을 머리 뒤로 올리고 한쪽 무릎을 반대쪽 팔꿈치 방향으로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복부와 옆구리를 동시에 비트는 형태죠. 겉으로 보기엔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면 뱃속이 뜨끈해질 만큼 강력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최모 씨는 이 동작을 이 주간 매일 삼 분씩 꾸준히 했는데요. 허리둘레가 무려 사 센티미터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이분은 다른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운동이라곤 티비 보면서 이 동작 한 게 다예요. 그런데 어느 날 바지가 헐렁해졌어요. 라는 후기도 남기셨습니다. 이 동작은 복직근과 복사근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즉, 배 앞면의 뱃살과 측면의 옆구리살을 한 번에 태우는 핵심 루틴입니다. 게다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아 무릎이나 허리 부담도 거의 없습니다. 중년 이후에도 안전하게 따라 하실 수 있죠. 여러분도 지금 일어나서 한번 따라 해보세요. 팔을 머리 뒤로 올리고 상체를 살짝 비튼 채 무릎과 팔꿈치를 맞닿게. 이 동작을 양쪽 십 회씩 삼 세트만 반복해도 복부가 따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뱃살은 나이 탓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이 동작 하나만 시작해보세요. 건강은 물론 자신감까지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하루 삼 분, 언제 어디서든 가능한 루틴. 운동이란 꼭 시간을 내고 장소를 옮겨야만 가능한 걸까요? 아닙니다. 효과적인 루틴은 오히려 일상 속 틈새 시간에 짧고 간단하게 할 수 있어야 오래 갑니다. 오늘 소개할 이 루틴은 바로 그런 운동입니다. 하루 단 삼 분, 거실이든 사무실이든 심지어 부엌에서도 가능하죠. 이 삼 분 루틴은 크게 세 가지 동작으로 구성됩니다. 첫째, 트위스트 크런치 복부와 옆구리를 동시에 자극하는 동작. 둘째, 무릎 들기 하복부를 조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셋째, 팔 벌려 뛰기 전신 순환을 촉진하면서 체온을 높여줍니다. 각 동작은 삼십 초씩 총 삼 세트. 쉬는 시간 없이 연결하면 정확히 삼 분입니다. 무리해서 땀을 흘릴 필요도 없고 바닥에 눕거나 매트를 깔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서서 편안한 옷차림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오십구 세 박 여사님은 이 루틴을 아침에 커피물 끓이는 동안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엔 그냥 해보자 했는데 며칠 지나니 허리 통증도 줄고 아랫배가 탄탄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남편과 함께 루틴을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운동은 혼자 할 때보다 함께 할 때 더 즐겁고 오래 갑니다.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하루 삼 분은 핑계가 통하지 않는 시간입니다. 운동의 성패는 길이에 있지 않고 꾸준함에 있습니다. 매일 하는 삼 분이 일주일이면 이십일 분, 한 달이면 구십 분이 넘습니다. 쌓이면 효과가 눈에 보입니다. 이제 시간이 없어서 운동 못한다는 말은 그만두셔도 좋겠습니다. 당신의 몸은 작은 습관 하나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그 삼 분 시작해보세요. 삼. 효과 이 배. 운동할 때 꼭 지켜야 할 자세. 운동은 제대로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같은 동작이라도 자세에 따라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죠. 잘못된 자세로 하는 운동은 오히려 허리를 다치거나 관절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정확한 자세 하나가 부상의 유무를 가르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트위스트 크런치를 할 때 팔꿈치를 무릎에 억지로 맞추려고 상체를 과하게 구부리면 허리에 과도한 압력이 갑니다. 이때는 복부에 힘을 준 상태로 천천히 정확하게 움직이는 게 핵심입니다. 빠른 속도보다는 정확한 각도가 중요하죠. 또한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팔을 머리 뒤에 올리는 이유는 목의 부담을 줄이고 상체 회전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목을 앞으로 당기거나 상체를 억지로 숙이면 오히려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육십 세 이모 씨는 처음엔 자세가 틀려서 오히려 허리가 더 아팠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조언대로 배에 힘을 주고 천천히 반복하니 어느 순간부터 허리 통증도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자세만 바꿨는데 이렇게까지 다르다니 운동은 결국 정직하다는 걸 느꼈어요. 거울 앞에서 동작을 확인하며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복부가 조여드는 느낌이 없다면 제대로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복근에 집중하고 호흡을 멈추지 마세요. 들이쉬고 내쉬며 수축 이 흐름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운동 효과는 이 배 이상 높아집니다. 운동은 많이 하는 것보다 바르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당신의 삼 분이 진짜로 몸을 바꾸게 하고 싶다면 오늘부터는 정확한 자세를 지켜주세요. 사. 허리 부담 없이 옆구리 살까지 쫙 빼는 법. 옆구리살 참 고약하죠. 바지 위로 불쑥 올라오는 이 군살은 단순히 보기 싫은 걸 넘어서 뱃속 내장 지방과도 연결돼 있다는 사실. 특히 허리디스크나 척추 질환이 있는 분들은 잘못된 운동으로 이 부위를 빼려다 오히려 통증만 더해지기 쉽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할 순 없죠. 다행히도 허리 부담 없이 옆구리 살까지 정조준할 수 있는 동작이 있습니다. 바로 side standing knee up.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깨 너비로 서서 한쪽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리며 같은 방향 팔꿈치를 무릎 쪽으로 끌어내립니다. 상체는 세워진 상태에서 움직이고 허리는 과도하게 비틀지 않아 부담이 적습니다. 이 동작은 옆구리를 감싸고 있는 복사근과 측면 대퇴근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즉 허리와 엉덩이 사이의 군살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죠. 게다가 균형 감각까지 함께 키워지기 때문에 낙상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대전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오 세 김모 씨는 과거 허리디스크 수술 이력이 있어 운동에 늘 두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사이드 동작을 접하고 나서는 허리가 편안하면서도 복부가 당기는 게 느껴졌어요. 운동 중 처음으로 통증 없이 땀이 나는 경험이었죠. 라며 강력 추천을 남기셨습니다. 이 동작의 핵심은 절대 빠르게 하지 말 것. 호흡을 조절하며 천천히 무릎이 옆구리 쪽으로 가까워질수록 복사근을 조이는 느낌을 받아야 합니다. 운동은 느리게 정확하게 할수록 근육을 더 깊이 자극합니다. 만약 균형이 어렵다면 벽이나 의자 등 지지대를 활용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허리에 무리 없이 꾸준히 하는 것이니까요. 운동은 누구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허리가 약한 분도 초보자도 이 동작 하나로 옆구리 군살과 허리 통증 두 마리 토끼를 함께 잡아보세요. 오. 땀은 왜 날까? 지방이 빠지는 과학적 원리. 운동을 하다 보면 온몸이 후끈 달아오르고 땀이 나죠. 많은 분들이 땀이 나면 살이 빠지는 거다라고 생각하십니다. 그 말 절반은 맞고 절반은 오해입니다. 사실 땀 자체가 지방을 직접 빼주는 건 아닙니다. 땀은 우리 몸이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 내보내는 수분입니다. 그렇다면 왜 땀이 나야 지방이 빠진다는 말이 나왔을까요? 비밀은 심부체온과 대사활성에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의 심부온도, 즉 몸속 깊은 곳의 온도가 상승하고 이에 따라 지방을 태우는 효소와 호르몬이 활발하게 작동하게 됩니다. 그 결과 지방이 연소되면서 에너지가 생성되고 이 과정에서 발생한 열을 식히기 위해 땀이 나오는 것이죠. 즉 땀은 지방이 연소되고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운동 중에 땀이 나기 시작했다면 지금 몸이 지방을 태우고 있다는 뜻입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팔 세 김 씨는 똑같은 동작을 했는데 처음엔 땀이 안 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삼 일째부터 운동을 하면서 이마에서 땀이 맺히기 시작했고 이 주 후에는 아침 셔츠가 젖을 정도로 변했다고 해요. 땀이 나니까 진짜 운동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체중도 일 점 오 킬로그램이나 줄었죠. 다만 주의할 점은 땀이 많다고 무조건 지방이 빠진 건 아니라는 것. 사우나에 오래 앉아있다고 뱃살이 빠지진 않잖아요. 중요한 건 심박수 상승과 복근의 수축, 근육의 사용입니다. 운동은 뜨거운 몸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통해 지방을 녹입니다. 그러니 땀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운동 중 흐르는 땀방울 하나하나가 당신의 변화된 몸을 증명하는 겁니다.
땀이 나기 시작했다면 당신의 몸은 이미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 한 방울이 바로 지방 연소의 증거입니다. 육. 운동 전후 이것만 챙기면 효과 두 배. 운동은 하는 시간보다 준비와 마무리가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에는 준비 없이 무작정 시작하면 관절에 무리가 오기 쉽고 운동 후 방치하면 근육통이나 피로감이 오래갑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챙겨야 할까요? 첫째, 운동 전에는 반드시 워밍업을 하세요. 가볍게 제자리 걸음이나 팔 돌리기, 몸통 회전만 해도 심박수와 관절 유연성이 좋아집니다. 몸이 운동할 준비가 되었다고 느낄 시간 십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운동 후에는 쿨 다운을 잊지 마세요. 급하게 멈추면 혈액순환이 정체돼 오히려 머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저릴 수 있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식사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운동 직후 바로 밥을 먹는 것보다 삼십 분 정도 지나서 단백질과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이때 단백질 수분은 근육 회복과 체지방 관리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광주에 사는 육십 세 정 여사님은 처음엔 운동만 열심히 하고 스트레칭을 걸으셨대요. 하지만 무릎이 뻐근하고 다음날 허리가 굳어지는 걸 느끼고 나서부터는 운동 전후 루틴을 철저히 챙기셨다고 합니다. 딱 삼 분만 더 투자하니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운동이 더 즐거워졌고요. 마지막으로 물을 꼭 드세요. 운동 중 수분 부족은 피로를 높이고 지방 연소도 방해합니다. 운동 전후 한 컵씩 총 이십삼 컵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운동은 한 번의 행위가 아니라 습관의 연속입니다. 전후 루틴을 챙기는 것만으로도 결과는 두 배로 달라집니다. 운동보다 중요한 준비와 마무리, 지금부터 꼭 실천해보세요. 칠. 체력에 따라 반복 횟수는 이렇게 조절. 운동을 시작할 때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가 바로 남의 루틴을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특히 유튜브에서 백 회, 이백 회씩 따라하라는 영상이 넘쳐나지만 중장년층에게 그건 오히려 지름길이 아닌 부상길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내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그렇죠. 그렇다면 반복 횟수는 어떻게 설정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기본 원칙을 알려드릴게요. 숨이 차고 복부에 자극이 오면서 무리가 느껴지지 않는 선에서 횟수를 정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초보자라면 양쪽 합쳐 천십이 회씩 이 세트부터 시작해보세요. 운동에 익숙하지 않은 분이라면 이 정도로도 땀이 나고 몸이 후끈해질 겁니다. 중간 수준이라면 천오백이십 회 삼 세트까지 늘릴 수 있고 체력이 좋은 분은 이십오 회 이상 삼 세트로 확장 가능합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팔 세 이모 씨는 처음엔 삼십 회씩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삼 일 만에 무릎이 욱신거리고 허리까지 아팠다고 해요. 병원에서 운동은 잘했지만 내 몸에 맞지 않은 양이었다고 지적받고 나선 횟수를 십이 회로 줄이고 주 삼 회만 해도 훨씬 몸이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반복 횟수는 숫자보다 질이 더 중요합니다. 빠르게 횟수를 채우는 것보다 하나하나 정확하게 복부에 집중하며 진행하는 게 핵심입니다. 또한 운동 전 컨디션에 따라 탄력적으로 조절하세요. 몸이 피곤한 날은 한 세트만 해도 괜찮습니다. 무리한 반복은 다음 날의 피로와 통증으로 이어져 오히려 운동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운동은 마라톤입니다. 처음부터 달리려고 하지 마세요. 작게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는 게 성공의 비결입니다. 자신의 체력과 대화를 나누며 오늘 할 수 있는 만큼만. 그 작은 실천이 몸을 바꾸고 건강을 지킵니다. 팔. 진짜 효과 봤다는 댓글 후기 모음. 운동을 시작할까 말까 망설이실 때 가장 힘이 되는 건 나와 비슷한 사람들의 리얼 후기입니다. 오늘은 실제로 이 동작을 꾸준히 실천해 효과를 봤다는 분들의 댓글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들의 변화가 여러분의 첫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서울에 사는 오십 세 정여사님의 후기입니다. 티비 보면서 이 동작만 따라 했는데 어느 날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요즘 허리선이 예뻐졌네. 그 말 한마디에 자신감이 확 올라갔어요. 두 번째는 인천에 거주하는 마흔여섯 세 회사원 김모 씨의 이야기입니다. 운동할 시간이 없었는데 이건 딱 삼 분이라 너무 좋았어요. 사무실에서도 화장실 다녀올 때 짬짬이 했는데 한 달 만에 허리띠 구멍 하나 줄였어요. 믿기 힘들 정도로 효과 있더라고요. 세 번째는 육십이 세 이모 씨. 과거에 운동을 시도하다 실패한 경험이 많았다고 합니다. 무릎 아파서 걷기도 힘들었는데 이 동작은 서서 하니까 부담이 없더라고요. 매일 아침 이 동작 삼 분 하고 나서부터는 소화도 잘 되고 허리도 안 뻐근해요. 또 어떤 분은 댓글에 이렇게 남기셨어요. 처음엔 이거로 살이 빠질까? 반신반의했어요. 근데 이 주쯤 지나니 옷 입을 때 배가 덜 나와 보여요. 진짜 이 동작 하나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분들이 단순하지만 꾸준한 실천으로 변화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건 복잡한 운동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루틴 하나를 내 것으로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지금 댓글에 삼 일째 따라하는 중입니다. 허리 통증 사라졌어요 등. 정말 다양한 응원과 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증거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다음 댓글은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누구나 고민하는 그 지방, 이제 복잡한 운동이나 긴 시간 없이 단 하나의 동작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허리와 옆구리가 탄탄해지는 변화를 분명 느끼실 겁니다. 운동이 답답하고 어렵게 느껴졌던 분들도 이제는 이 동작 하나면 되겠다는 확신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방 태우고 싶은 당신, 오늘이 시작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변화와 경험은 저에게도 큰 기쁨입니다.